안녕하세요. 민디데이입니다. 오늘은 개강이 있는 3월을 맞이해서 대학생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저번 학기를 마지막으로 대학교의 모든 학기를 마치고 현재는 졸업 유예를 한 상태예요. 사람마다 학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보다 성실한 대학교 생활을 했던 사람으로서 다른 대학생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필요한 것들 위주로 알차게 템플릿을 구성해봤어요. 해당 템플릿은 기본적으로 만년형으로 어느 학기나 어느 날짜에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기본적인 모습은 가로형이며 갤럭시 탭에 적합한 16대 9 비율입니다. 혹시나 크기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지난번에 올려드린 2025 다이어리와 동일한 사이즈이니 무료 버전을 다운받아 확인하시면 정확하게 확인 가능할 거예요. 해당 파일은 PDF 파일로 제공되기에 삼성노트 외에 다른 노트를 사용하시거나 아이패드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또한 총 8가지 색상으로 원하는 색상을 골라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구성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표지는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총 3가지를 준비했답니다. 심플한 노트 페이지가 있고 해당 표지 같은 경우는 회색 자리에 4 곱하기 6의 인생 네컷 사진을 넣을 수 있어요. 특히 핸드폰으로 다운로드 받는 경우 대부분 해당 사이즈로 다운되기에 딱 맞게 넣어 나만의 표지를 만들 수 있겠죠. 마지막 표지는 빈칸이 있어 해당 빈칸에 이름을 작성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원하는 표지 한 가지 외에는 삭제해서 사용하시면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그 다음 보이는 목차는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각각의 글씨들을 누르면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해당 페이지 외 모든 페이지 위쪽에는 추가적인 하이퍼링크가 있는데요. 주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목차, 학사 일정, 학기 시간표, 학기 강의, 먼슬리 연락처 총 6가지로 클릭 시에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페이지는 학사 일정인데요. 학교의 중요한 행사들을 관리하기 좋죠. 각 월을 작성하고 학교의 학사 일정을 보면서 중요한 날들을 데일리로 체크해 둘 수 있어요. 아래에는 이번 학기 목표와 월별 목표로 이번 1학기 혹은 2학기 한 학기 동안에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작성해 두기 좋아요. 본격적인 계획들을 세우고 정리하기 전에 전체적인 큰 그림을 먼저 그려볼 수 있죠.
다음 페이지는 전체적인 대학 생활을 계획하고 생각해보는 페이지인데요. 총 6칸으로 각 학년마다 하고 싶은 대략적인 일들을 적어둘 수 있어요. 동아리나 해외여행 등 놀 수도 있고 교환학생이나 인턴 등 취업을 위한 활동들을 적어도 좋겠죠. 큰 일종의 로드맵을 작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대략적인 계획을 세워둔다면 필요한 것들을 찾고 준비하기도 편하답니다. 아래에는 그 계획들을 이룰 때 필요한 요건들을 작성해두는 칸인데요. 특히 장학금이나 교환학생의 경우 조건들이 까다롭고 한 번에 이루기 어려운 것들이라 생각이 있다면 미리 체크해두는 게 좋답니다. 예를 들어 교환학생을 3학년에 가고 싶다고 계획했다면 아래 칸에 교환학생에 필요한 요건들을 정리해두고 이를 충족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겠죠. 전체적인 8학기 동안의 학점을 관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학기를 적고 과목과 이수학점, 받은 학점을 적어 정리해둘 수 있어요. 졸업 요건은 학교마다, 학과마다, 학번마다 모두 다르기에 꼭 확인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학교 홈페이지에 대학 요람을 통해 대부분 확인 가능하답니다. 필수적으로 들어야 하는 과목들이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자유롭게 캡처하고 적을 수 있도록 큰 빈칸으로 만들어 두었어요. 해당 페이지에 요람을 캡처해두고 들은 과목들을 체크해봐도 좋겠죠. 아래에는 수업 외에 졸업 시에 필요한 자격증이나 논문 등 그 외의 요건들을 적어두고 체크해둘 수 있는 공간이에요. 4학년 때는 워낙 해야 할 일이 많다 보니 미리미리 확인하고 준비해두는 것도 좋겠죠. 이번 학기 시간표를 정리해둔 페이지로 위쪽에 하이퍼링크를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답니다. 시간표의 경우 함께 드린 네모 스티커를 잘라서 과목별로 구분해둘 수 있어요. 스티커는 자르기를 통해 사용할 수 있고 학교마다 시간이 다르기에 맞는 시간에 따라 네모를 늘려서 직사각형으로 사용하면 된답니다. 왼쪽은 색, 오른쪽은 반투명 형태이니 취향에 맞추어서 잘라서 사용하시면 돼요. 학기 강의는 이번 학기의 수업을 최대 총 8개까지 적을 수 있는데요. 각 숫자 옆에 이번 학기 듣는 과목을 적어주세요. 이번 학기 전체를 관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앞에 숫자를 누르면 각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즉, 1번을 누르면 1번에 적어둔 강의의 전체적인 내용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죠. 그렇기에 많은 강의를 듣더라도 구분해서 쉽게 정리해둘 수 있답니다. 학기 강의에서 누르면 나오는 강의 관리는 말 그대로 해당 강의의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해둘 수 있는 페이지인데요. 실제로 수업을 듣다 보면 한 번에 많은 과목을 듣느라 장소나 시간부터 과제나 시험 등을 다 챙기기 쉽지 않죠.
따라서 이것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두는 게 필요한데요. 왼쪽에는 강의와 교수님, 장소, 평가 비율들을 정리해두고 오른쪽에는 날짜와 함께 과제와 시험 등을 정리해주세요. 다음 페이지는 노트 페이지로 해당 강의의 내용을 필기할 수 있답니다. 노트 페이지의 경우 십자와 줄 두 가지 페이지가 있고 취향에 따라 한 가지를 선택, 복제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삼성노트 기준으로 위쪽에 페이지 관리, 원하지 않는 메모 페이지 점 3개 선택, 삭제를 누르면 해당 페이지가 삭제되고 원하는 메모 페이지의 점 3개 선택, 복사, 다시 점 3개 선택, 붙여넣기를 통해 해당 페이지를 복제할 수도 있답니다. 즉, 각 강의마다 내용들을 정리해두고 학기 강의 페이지의 하이퍼링크를 통해 쉽게 이동할 수도 있겠죠. 먼슬리도 만년형으로 기본적으로 숫자가 적혀있지 않는데요. 위쪽에 해당 월을 적어주시면 된답니다. 아래에는 이번 달에 to do를 작성할 수 있고 왼쪽에는 숫자를 입력하고 각 날짜의 계획들을 세울 수 있어요. 아래의 위클리 페이지 역시 왼쪽에는 해당 달을 적고 오른쪽에는 해당하는 주차를 선택해서 구분할 수 있답니다. 월을 보고 해당 주별 계획을 추가적으로 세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데일리는 한 페이지에 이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위쪽에 오늘 날짜를 작성하고 순서대로 우선순위, to do, timetable로 이루어져 있어요. To do의 경우 왼쪽에는 공부 개인 등 구성을 적고 해야 할 일을 자세히 적고 오른쪽에는 체크까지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어 조금 더 쉽게 구분을 지을 수 있답니다. 그 아래에는 기분과 식단, 운동을 매일 체크할 수 있으며 10분 단위로 나뉘어진 timetable을 통해 나의 하루 시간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Monthly, weekly, daily는 모두 만년형으로 언제나 사용할 수 있고 강의의 메모 페이지와 동일하게 복제하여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다음 페이지는 교외 활동들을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로 크게 자격증과 어학시험, 동아리와 학회, 대외활동과 공모전, 아르바이트와 인턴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신청 날짜가 정해져 있기에 이 시기를 까먹으면 놓치기도 쉽고 하고 나서도 기록하지 않으면 까먹기 쉬운 내용들이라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자격증을 예시로 보면 위쪽에 해당 부분을 체크하고 접수 기간과 결과 발표일을 정리해주세요. 시험을 신청했다면 시험 날짜와 장소, 기본적인 준비물이나 시험 내용을 짧게 메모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위쪽은 시험을 보기 전의 메모라면 아래는 시험을 본 이후의 메모 공간인데요. 실제로 취업 시 이력서를 쓸 때 자격증의 경우 발급 일자, 대외활동의 경우 직책 등 적거나 체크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오래전 일이라 잘 기억이 안 나고 매번 로그인해서 찾아야 하는 것이 생각보다 귀찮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미리미리 이런 것들을 적어두고 이 활동에서 어떤 일을 했고 나는 특히 어떤 역할을 담당했고 무엇을 배우거나 깨달았는지 등을 적어두면 나중에 활용하기 매우 매우 좋답니다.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혹은 20대 초중반의 다양한 버킷리스트를 작성해보고 체크해보세요. 세로별로 취미, 대학생활 관계 등 분야를 구분지어서 각각 해보고 싶은 일들을 작성해볼 수 있겠죠. 한 이후에는 체크해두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아래에는 짧게 메모를 하거나 사진을 넣어도 좋을 것이에요. 학교를 다닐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음식이죠. 주변에 맛집 리스트를 작성해서 나만의 맛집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왼쪽에는 사진과 식당 이름을 작성하고 오른쪽에는 영업시간, 추천 메뉴 등을 적어주세요. 만약 그곳에 갔다 왔다면 나만의 별점까지 추가해서 기록해둘 수 있겠죠. 해당 페이지 역시 복제해서 사용 가능하니 나만의 맛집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보세요. 생각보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특히 학교의 여러 부서와 연락을 할 상황이 종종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마다 학교 홈페이지에서 연락처를 찾고 연락하는 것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정리해둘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었는데요. 한 칸마다 두 개의 공간을 마련해 두어 예를 들어 학사지원팀이라면 그곳의 메일과 전화번호를 한 번에 정리해둘 수 있어요. 또한 세로 방향마다 구분지어 학교, 교수님, 동아리 부원 등 다양하게 정리해둘 수 있겠죠. 마지막 페이지인 메모는 마음대로 기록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당 페이지 역시 복제해서 사용 가능하답니다. 추가적으로 대학생활 꿀팁 PDF를 함께 준비해봤는데요. 이미 겪어왔던 시기로서 처음 이 시기를 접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한 글이에요. 학교마다 학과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각 페이지 이용 방법부터 학업 및 공부, 학교 활용, 레포트 작성 방법 등 알면 좋은 것들을 작성해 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추가적으로 해당 PDF를 보고 혹은 그냥 대학교 생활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들은 유튜브 댓글이나 DM, 메일 등 여쭈어 보시면 아시는 대로 답변은 드릴게요. 템플릿 내에서 해당 페이지는 단순 공지 페이지로서 템플릿 사용에 방해가 되신다면 삭제하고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템플릿 구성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 칸에서 확인 부탁드려요. 저희 대학생의 꿀팁들을 꾹꾹 눌러 담아 만든 템플릿인데요. 이 템플릿으로 다들 행복한 대학생활, 기록생활 보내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